이제 이런 것도 이제 흔들흔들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습동유가 제가 봤을 때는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습동유가 안 들어오고, 스위치나 이런 것도 이제 어떤지는 봐야 되는데, 아, 이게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짜내면은 기름이 수동 라인 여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새는데 여기 이제 뜯어가지고 한번 봐야 되겠어요.